자, 경기 시작 삼 분 전입니다. 경기 시작 삼 분 전.
디제이를 데리고 왔나 본데? 디제이를.
자, B구장 준비 완료됐고요. 자, A구장이 준비 완료되면은 시작 휘슬을 울려드리겠습니다. 자, 전구장 준비 완료. 지금부터 일 학년부 오, 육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이 학년부 경기 예정되어 있는데요. 잠시 후 열 시 사십 분부터 C구장에서 에프씨서울 충암과 월드컵 에프씨, D구장에서 에프씨서울 상암과 티이씨 구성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팀 선수단은 열 시 삼십 분까지 구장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열 시 삼십 분까지 구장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아이제이씨의 챔피언 파트너 라커룸을 소개해드립니다. 자, 라커룸은 선수 재활, 트레이닝, 그리고 부상 방지 전문 스포츠 과학센터입니다.
들어가. 빨리 안으로 들어가.
오늘 행사장 내 부스에서 강한 축구 선수가 되기 위한 밸런스 측정 이벤트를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현우야, 민성이가, 민성이가. 민성이 가, 현우.
우리 아이의 신체 밸런스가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인지 과학적인 분석을 라커룸에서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 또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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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현우야, 세게 던져봐. 민성이 뛰어! 민성이 뛰라고, 절로. 절로 뛰어. 달려가면서 해봐. 그렇지. 가, 빨리 가. 소연도 가. 니가, 니가, 니가 했잖아. 빨리 가야지. 은총 일어나, 은총 일어나. 자, 또 드로링. 공 가져오세요. 공 가지고.
던지기 할게요. 던지기.
빨리 와.
이쪽으로 오세요. 던지기 할게요. 공 가져.
현우, 현우 공 받아. 현우 공 줘, 현우 공 줘. 일로 와. 빨리, 현우 빨리 와. 은총이 올라가야지. 자기 자리. 시현이 안으로 들어와. 던져. 민성이 던져. 민성이. 던져. 은총이, 은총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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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주! 오케이. 가람아, 왜 글로 나와? 가람아, 안으로 들어가야지. 글로 왜 나와? 거기 있을 필요 없잖아.
어우, 좋아.
그렇지! 슛! 어, 유치원서! 이야.
괜찮아, 올라와.
아, 제대로 못 찍었네.
현우야, 공 줘.
아.
공 드려, 공 드려. 가람아, 희주야, 너 자리 어디야? 희주 내려와야지, 희주.
Two shot.
자, 은총이, 은총이. 서현우 어디 봐? 희주, 은총이 들어, 고개 들어. 접고, 은총이 고개 들어. 서현우 가. 서현우 또 해. 서현우 안 해? 서현우 또 안 해. 서현우 안 해?
<laughs> 어디가, 어디, 어디, 어디가.
서현우 안 해?
어, 규민 좋아. 그렇지.
서현우 일어나, 서현우 일어나, 현우 일어나.
그렇지.
은총이, 은총이. 막 차지 말고. 시현! 현우, 현우, 현우. 나와, 현우, 현우 나와봐. 현우.
슛! 아.
자, 자기 자리 가봐, 자기 자리. 자기 자리 가봐. 민성아 올라가야지. 가람이 내려가고. 가람이, 가람이 수비.
패스 벌려. 자, 은총이 달려! 달려, 은총이! 달려!
그렇지.
민성이! 가람아! 가람아, 올라가. 올라간 거 올라가. 올라가. 어. 가람이 준비하고, 가람이 준비!
그렇지. 끝까지.
좋아, 은총이 좋아. 은총아, 네 거야. 자, 안으로. 패스! 현우! 현우 잘했어. 내려와. 가람아. 자꾸 왜 내려와? 라인 맞추라 했잖아, 코치님. 라인. 수비 라인 맞춰, 같이. 수, 희주. 같이 맞춰야지. 애들이 지쳤나 보다. 첫 경기랑 너무 일 대 영. 인성아! 내려와! 내려와 있어. 자, 공 받아, 현우! 현우 안으로! 슈팅! 가람아, 가람아! 희주 내려오라 그래. 희주 내려오라 그래. 희주 내려오라 그래. 희주 내려오라 하라고, 희주, 희주. 거기 왜 올라와 있어, 희주가. 가람이 준비해, 가람이 준비해봐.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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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그렇지. <laughs>
일 팀인데 괜찮아, 괜찮아.
준서야, 끝까지. 유준, 끝까지.
자기 자리가, 자기 자리. 수빈아, 올라가. 민성아! 올라가, 민성이 올라가, 민성이 올라가, 올라가. 어.
뒤에 멘투 봐야지, 멘투.
어, 됐어! 됐어! 아!
오, 이야, 잘 막았어.
슛! 수빈아!
그렇지, 그렇지.
아!
중앙 화이팅!
은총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은하자. 우리 민석이 어떻게 얼굴. <laughs>
현우야, 안으로 들어가!
괜찮나?
가람아, 준비해. 가람이 준비해. 흘러나오는 거 준비해, 흘러나오는 거. 공 흘러나오는 거.
올때 가자! 타라, 수민아!
가람아, 가야 돼.
준서 달려!
오케이. 서현우, 권민석 걸어! 너희 두 명 걸어! 서현우, 또 걷지.
그렇지, 좋아.
오케이.
안 보인다, 안 보여.
은총아! 은총아! 수빈아!
기다려! 밖으로!
가, 은총 해봐, 은총 해봐!
치자, 치자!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니가 해봐!
그렇지!
현우.
<laughs> 유준서 good! 좋아!
경기 종료 오 분 전입니다. 경기 종료 오 분 전.
은총이 올라가, 은총이 올라가! 가봐, 가봐.
다음 경기를 앞둔 에프씨서울 충암과 월드컵 에프씨 이 학년부 선수들은 실구장으로
아빠, 아빠!
우리 자리 어디에 있어, 자리!
입장을 해주시고요.
서, 민서, 가라.
에프씨서울
그렇지! 준서 슛! 야, 아이고! <laughs>
가람아, 네가 왜 올라와?
비구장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람이 수비인데.
약 십 분 뒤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가람이 해봐, 패스! 패스, 가람이 해, 가람이 또 해. 가람이 또 해봐. 또 해.
승민아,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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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있게, 여유, 여유, 여유.
뺏어, 뺏어, 뺏어.
그렇지!
유가라 뺏어. 얻어. 자, 달려. 유가라 너 달려. 오케이, 됐어.
승민아, 믿고 던져, 믿고 던져.
잘했어, 내려가.
믿고 던져, 믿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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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유준서 good!
끝까지 올라와. 됐어, 괜찮아, 올라와.
괜찮아, 잘했다, 잘했어!
올라와. 서현우! 나와, 앞으로. 너, 서현우!
괜찮아, 괜찮아.
상대방 칠줄 알지, 아주.
그렇지, 압박해.
자, 은총이 해봐, 은총이 해봐. 은총이 가, 또 가. 오케이, 좋아, 좋아. 희주야! 아니야, 희주야, 아니야, 아니야. 희주 아니야. 희주야, 아니야. 안으로 가야지. 그쪽 아니야. 어, 은가람 올라가.
자리, 자리.
은가람, 서희주 올라가. 왜 내려와? 공이 어디 있는데 왜 내려와?
자리, 뒤에 보자, 뒤에. 공 보자, 공 보자.
조용호, 한 칸 앞으로 나와. 나와 있어, 한 칸 앞으로 더 나와.
그렇지, 좋아.
은총이.
안으로 찔러주고.
수비 어디 갔어, 수비! 바람아, 빨리 안으로 들어가야지, 바람이!
아유, 좋아.
현우!
아이고. 주원아, 라인업 올라가. 더 올라가.
경기 종료 삼 분 전입니다. 경기 종료 삼 분 전.
으아. 으아.
올라가! 현우,
슛! 슛! 아우, 슛!
또 나와, 또 나와! 가, 민성이 가! 민성이 가!
여유, 여유, 여유. 규민이 슛! 슛!
또 가자, 나와! 나와, 바람이 나와!
규민아, 슛! 골이야, 골. 유준서! 세레모니 한 번야, 세레모니.
현우! 현우! 나와서 가. 희주야, 내려가! 희주야! 희주야, 구 번 맞다, 구 번, 구 번. 희주 구 번! 따라다녀, 구 번 따라다녀.
경기 종료 일 분 전입니다. 경기 종료 일 분 전. 다음 경기를 앞둔 에프씨서울 충암 월드컵 에프씨 그리고 에프씨서울 상암과 피이씨 구성은 구장 중앙으로 라인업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람아 올라가, 가람아 올라가, 올라가. 가람아 달라 그래, 달라 그래. 가람아, 가람아, 너 들어. 은총이 앞으로 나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패스. 주고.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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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그렇지.
수민 가봐.
그렇지.
민성이 가, 민성이 가. 민성이 올라가. 희준이야 올라가. 자, 은총이, 은총이. 알았어, 알았어. 인사하자.
Nothing's ever what we expect.